자, 봐. 자, 일단 공간이 지금 어디가 비어있을까? 민호야. 여기 공간 비어있잖아.
네.
맞지?
네.
맞아?
네.
그리고 지금 얘, 얘 멘트 수비가 지금 어디 있어? 얘 멘트 수비 어디 있냐고.
뒤에.
오른쪽에 있잖아.
네.
맞아?
네.
맞지?
네.
자, 다시. 이 공간 비어있어, 안 비어있어?
비어 있어요.
얘 멘트 어디 있어?
오른쪽.
오른쪽에 있지.
네.
얘네 지금 어느 쪽에 있어?
왼쪽.
왼쪽에 있지.
네.
알겠어?
네.
알겠어?
네.
자, 다시 보여줄게. 적었어? 자, 민호 봐봐. 적어, 적어, 적어.
좋았어요.
자, 봐봐, 민호야. 이거 되게 잘했잖아. 맞지? 너 이거 하나 때문에 체력, 체력 소모, 너 기술 소모, 시간 소모, 쓸데없는 플레이야.
네.
이렇게 되면은.
네.
무슨 말인지 알아?
네.
응? 너 이거 그냥 막 준 거야, 민호야. 어떻게? 와, 한번 제꼈어. 우와. 그냥 막 준 거라고.
네.
너 플레이가 아까 무슨 슈퍼스타, 무슨 판타지스타 플레이를 지금, 플레이를 지금 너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어? 이거 차, 이거 하나 차이야, 민호야. 랭킹 되는 선수들이 이거 하나 차이라고. 이 순간에.
네.
그리고 이 타이밍에 네가 바깥발을 줄 수 있는 타이밍이 분명히 또 있어. 어, 고개, 고개 든 다음에 우리 편 보이네? 그 다음에 볼, 볼 본 다음에 패스 준 거잖아.
네.
충분히 바깥발로 줄 수 있거나 충분히 이 공간으로 줄 수 있는 패스야, 이게. 야, 얘 만약에 네가 다시 봐봐. 야, 일로, 살짝 일로만 줬어 봐라. 어? 민호야.
네.
네가 지금 더 꺾었잖아, 지금 더 뒤로. 더, 지금 뒤로 더 꺾었잖아, 지금.
네.
네가 이거를 패스, 바깥발로 채 패스 줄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면 내가 얘기도 안 해. 어?
네.
무슨 말인지 알아?
네.